플라잉 스타트 제13경주입니다. 오늘의 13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3경주입니다. 1코스의 이태희, 2코스의 김종민, 3코스의 송유석, 4코스의 김기한, 5코스의 김민준, 6코스의 박민성 선수가 출전한 13번째 경주입니다. 소개 항주 타임은 5코스의 김민준 선수, 5코스의 김민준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앞선 경주는 두 선수가 펼쳤습니다. 1코스 이태희 선수와 2코스의 김종민 선수 두 선수가 이제 앞선 경주를 펼쳤고, 이태희 선수가 2경주에 출전해서 2착, 그리고 2코스의 김종민 선수가 5경주 출전해서 2착, 두 선수 모두 앞선 경주 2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현재 승률면으로 봤을 때 2코스의 김종민 선수가 가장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5코스의 김민준 선수가 그 다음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코스의 김종민 선수가 52%, 그리고 5코스 김민준 선수가 41%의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터 부분을 살펴봤을 때 2코스의 김종민 선수의 모터가 6점대 모터로 가장 좋은 모터고, 6점대는 6코스의 박민성 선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2코스의 김종민 선수는 또 2코스에서 매우 강한 모습 보였습니다. 과연 이 플라잉 스타트 제13경주에서도 2코스에서 강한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이태희, 김종민, 송유석, 김기한, 김민준, 박민성 선수가 펼칩니다. 13경주입니다. 초반 스타트는 2번 김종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이번에 김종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1턴 마크 통과. 5번 김민준이 앞으로 나갑니다. 휘감아 찌른 5번의 김민준, 바깥쪽에 1번 그리고 2번까지 5번, 1번, 2번, 5번, 1번, 2번 순, 그리고 3번 송유석 선수가 전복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2턴 마크 통과. 현재 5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치고 있는 가운데 5번, 1번, 바깥쪽으로 2번, 안쪽으로 6번, 그리고 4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5번, 1번, 2번, 6번, 4번 순입니다. 현재 1턴 마크 부근에서 전복 사고로 인해서 이제 5명의 선수들이 천천히 경주를 펼쳐가고 있습니다. 3번 송유석 선수가 전복 사고가 나면서 이제 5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치고 있는 상황. 선두는 5번의 김민준, 뒤쪽에 1번 이태희, 그리고 2번 김종민 선수가 대열 세 번째입니다. 5번의 김민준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고 뒤쪽 1번의 이태희 선수, 그리고 2번의 김종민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5번 김민준, 이어서 1번 이태희, 뒤쪽으로 2번 김종민, 이어서 6번 박민성, 마지막 4번 김기한 선수가 결승선 통과 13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